이렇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굴철이 시작이 됐는데, 이거는 이마트에서 산 굴인데요. 이게 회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참기름이랑 깨소금 해서 좀 버무렸고요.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비빔면 그리고 굴무침 같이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족발인데 저희 동네 맛있는 족발집이 있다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요. 그래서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와, 굴 실한 거 봐. 와, 이거 이마트 굴 뭐지? 트레이더스에서 샀는데, 와, 굴향 엄청 맛있는데요? 와, 진짜 맛있다, 이거. 막 비리지도 않고. 와, 한 번 더 써먹어야겠다. 와, 이거 고기가 왜 이렇게 실해? 이렇게 싸가지고. 와. 비빔 소스를 제가 만들었는데 조금 시큼해요. 그래도 맛있는데요? 새콤달콤 해가지고. 다만 제가 신 거를 잘 못 먹어서.
족발이랑 같이. 와, 진짜 맛있다. 족발이랑 같이 해서. 와, 저는 사실 굴 생굴보다 익힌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 트레이더스에 들어온 굴이 진짜 싱싱한가 봐요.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 굴향이 되게 진하고 비린 맛이 거의 없어요. 제가 뭐 따로 뭐 한 것도 아닌데. 와, 굴 씨알 이거 보이시죠? 진짜 크다. 와, 그리고 여기 족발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. 어쩐지 사람이 너무 많더라. 찍어가지고. 이렇게.